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세이코인이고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일단 우선적으로 세이코인 이 주봉 차트 크게 보셨을 때 impulse 일, 이, 삼, 사, 오가 다 나온 뒤에 그 다음에 에이비씨 플랫 조정으로 이 피보나치 되돌림 값을 구해보면은 네, 먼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정확히 육일팔 구간까지 좀 밀렸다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, 자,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세이코인의 찐 반등이 시작된 것이라고 좀 바로 되는 거냐? 자, 먼저 결국적으로 이 고점 대비 육일팔 구간까지 밀렸다가 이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것은 이제 거의 높은 확률로 씨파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서 새로운 임펄스가 좀 시작된다라고 우리가 가능성을 열어볼 수가 있는데, 자, 다만 한 가지 조금 거슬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현재 주봉상 이십일선과 그리고 오일선이 저항으로 작용을 하면서 세이의 상승 여력을 현재 좀 막아서고 있다는 거죠. 자, 이 부분이 조금 걸리는 부분이긴 한데 급할 필요 없습니다. 자, 세이는 월봉 차트로 보시면, 자, 월봉 차트로 보셨을 때 이번 달 월봉 마감을, 이 월봉 마감을 오일선 위에서만 좀 쳐줄 수 있으면, 이 파란색 이평선이 월봉 오일선인데 여기 위에서만 이제 지지받고 이번 달 마감을 좀 쳐줄 수 있다면 다음 달부터 좋은 흐름으로 좀 뒤바뀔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줄 수만 있다면 정말 높은 확률로 이제 세이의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임펄스의 시작, 즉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일, 이가 끝나고, 대파동 일, 이가 끝나고 삼이 나와줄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결국적으로 세이가 이 고점 갱신을 하러 가는 이 움직임은 결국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왜냐하면 현재 파동 안에서의 플랫 조정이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임펄스 형성으로 인한 이 고점 갱신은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 타이밍이랑 그리고 물타기 타점만 잘 잡으면 충분히 큰 수익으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런 부분들은 제 텔레그램방의 흐름 보고 좀 실시간으로 담아드릴 예정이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링크는 댓글에 고정시켜 놓겠습니다. 자, 클릭 한 번으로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